아, 정말 무섭네요.
돈이 혁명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1, 2, 3차 산업혁명 때도 다 그런 돈이 일으킨 거예요. 이 혁명의 본질은 AI에 있고 그 혁명을 이끄는 에너지는 자본입니다.
지식과 기술의 융합, 지식전파사.
요즘 뭐 AI 하면 사실 대규모 LLM이나 AI 서비스 쪽으로 많이 이야기를 하시는데 학생들에게 하드웨어 쪽, AI 하드웨어나 혹은 다른 분야에 대해서도 조금 이렇게 강조를 하시거나 연계를 하시나요?
그러니까 physical AI 이런 거 소개하면 애들이 굉장히 관심이 높습니다. 말 그대로 피지컬이 물리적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물건 위에 AI를 탑재해서 우리가 써먹는 거. 제일 대표적인 게 뭐냐? 자동차 위에 AI. 그게 이제 자율주행이죠.
네.
자율주행은 이미 웨이모라고 구글이 만든 차가요. 1,500대가 미국의 주요 도시에서 그냥 앱만 설정하면 와서 탈 수 있어요. 작년에만 미국에서 550만 명이 타봤고요.
와,
중국은 이미 세계 최초로 상용화를 했죠. 그래서 요금, 일반 요금의 3분의 1을 받고 지금 우한이라는 도시에서 400대가 운영되고 있고, 사실 저는 제일 앞서가고 있다고 생각하는 게 그 테슬라인데요. 드디어 full self delivery를 했습니다.
그게 어떤 건가요?
텍사스 오스틴에 이 테슬라 공장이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한 30km 떨어져 있는 곳에 고객이 테슬라를 주문한 겁니다. 그리고 미리 고객한테 오늘 차가 갈 겁니다. 근데 놀라지 마세요. 운전사가 없이 갑니다. 공장에서 혼자 나와서요. 고객을 찾아갔어요. 결국 이런 식으로 이제 세상을 바꾸는 힘을 보여주고 있는 거죠. 얘가 더 무서운 게 뭐냐면 LLM이 자동차에서 되니까 그걸 바로 로봇에 태운 겁니다.
아, 저도 영상 봤어요. 로봇이 막 조립하는 거.
옵티머스, 막 옷도 개고 뭐 계란도 쥐고 뭐 이런 걸 하잖아요. 움직임에 관련된 유사한 움직임을 엄청나게 많이 해보면 그중에 이제 길을 찾는 거예요. 왜 자율주행도 마찬가지지만. 근데 이거를 현장에서 하면 계란 떨어뜨릴 때마다 돈이잖아요. <laughs> 시간도 엄청 걸리죠. 한번 했을 때마다 지 학습하고 뭐.
네.
음,
그래서 어떻게 했느냐? 얘를 디지털 공간으로 데려갑니다. 디지털 공간에 이 로봇 모델을 만들어요. 그런 다음에 사람이 한번 학습했던 거 있죠? 그거는 그 안에 넣어줘요.
음.
그럼 그때부터 컴퓨터가 막 돌면서 이 행동과 유사한 거의 수만 가지 행동을 다 생산해내요. 그럼 이제 휴머노이드들이 그렇게 빠르게 학습을 할 수 있으니까 일을 잘 배우겠죠. 그래서 어떻게 했냐? 작년부터요. 테슬라 공장에서 학습을 시켰어요.
그리고 올해는 실제 역할을 맡아서 투입을 시켰습니다. 일 너무 잘하고 있어요.
음.
이 회사뿐 아니라 피규어라는 회사는 아예 BMW 공장에다가 투입을 시켰는데 훈련 잘하고 올해부터 실전 투입해서 특히 인간이 하기에 되게 위험한 작업 있죠. 부품을 이렇게 올려놓으면 엄청난 프레스가 꽝 찍는 거. 그거를 20시간 연속 노동 성공해서 그 릴스에 올렸죠.
근데 이제 교수님 책이 AI 사피엔스였잖아요.
네.
인간을 너무나 닮아서 그러면 인간같이 행동하거나 인간의 감성을 같이 공감할 수 있는 로봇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어디까지 가능할까요?
뭐 사실은 이미 많은 사람들이 휴머노이드 기반의 companion 로봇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애인처럼 <laughs> 나는 AI 로봇이 더 좋아 사람보다, 뭐 그럴 수 있어요.
그렇게 뭐 결혼한다 그런 뉴스도 나오잖아요.
네. 근데 그거는 저는 어떻게 보면 개별적 개성 있는 인간의 자연스러운 선택의 하나라고 생각해요. 옛날에는 남자와 여자 이렇게 했다 그러면 뭐 미국에서 이제 성별은 7개야 막 이런 얘기도 하잖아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사회적 변화는 그 환경적 변화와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초이스에 따라 얼마든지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는 영역이고, 그런 게 현상화되고 나면 그런 문제가 일으킬 수 있는 여러 가지 요소를 좀 파악해서 규제하는 것보다는 어떻게 우리 사회가 수용할까에 대해서 고민하는 게 저는 더 맞는 방향성이라고 생각합니다.
교수님 지금까지 행보를 보면은 교수님은 AI 초긍정론자인 것 같은데, 예, 교수님은 지금 AI가 교수님 자리를 대체하지 않을까 그런 걱정은 없어요?
네.
오.
뭐 그럴 걱정은 별로 없습니다. 왜 그런 걱정을 잘 안 하냐면요. 저는 사람들이 저보고 초긍정주의자라고 하는데요. 제가 그 와중에도 왜 포노사피엔스 문명을 예측했냐? 진화를 계속해온 인간이요, 절대 포기 안 하는 부분 때문에 그런 거예요. AI 시대도 저는 이게 부정적이다 긍정적이다를 떠나서 무조건 온다예요. 오는 가운데에 어떤 걸 해야 될까를 보자는 거죠. 95%가 절대 안 돼. AI는 전부 다 안 좋은 거니까 규제로 다 막자. 그럼 그게 우리가 1800년대 말에 했던 쇄국 정책이 되는 거죠. 그리고 표준 문명과 격차가 벌어지면 사피엔스 역사의 가장 진짜 지옥이 펼쳐지는 겁니다.
음,
내가 개인으로든 사회로든 일단 터놓고 생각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대체될 수 있어요. 그런데 originality는, 나의 컨텐츠는, 내가 생각하는 영역은 이건 절대 변함이 없는 거죠. 결국 남는 거는 이제 인간이 고유적인 생각과 그런 일들이 펼치는 새로운 생태계의 형성, 거기에 적응하는 사람이 남을 수 있다고 봅니다. 안 두려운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그런데 두렵다고 눌려 있을 수는 없다. 저는 초긍정이라기보다는 어차피 정해진 미래라면 열심히 준비하자. 그게 더 낫지 않을까요? <laughs> 그런 관점에서 보고 있습니다.
지금 글로벌 기업들이 엄청 AI 드라이브를 걸고 있잖아요.
네. 네, 네.
교수님이 보시기에 그 기업들 중에 제일 잘하는 회사? 와, 위협이 될 만한 회사? 이게 어떤 회사?
일단 엔비디아가 제일 잘하고 있는 거 맞고요. 이게 원래 엔비디아의 GPU 컴퓨터 파는 걸로 돈을 벌었는데 뒤에서 보니까 쿠다라는 시스템으로 이걸 세팅하는 거에 더 많은 돈을 버는 구조로 만들어 놨더라고요.
네.
서버를 구축하는데 쿠다라는 소프트웨어를 쓴 걸 해놓으면 얘들이 절대 빠져나갈 수가 없다. 왜 앞으로도 그 서버를 확장해야 하려면 다 써야 되는 거예요.
네.
그러더니 그걸 맛보고 코스모스를 만든 겁니다. 휴머노이드 로봇을 만드는데도 그 안에 들어가면 아까 다 학습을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그거 학습할 때 필요한 게 GPU잖아.
네.
그래서 코스모스라는 소프트웨어를 공짜로 준 거예요. 그래서 너 이거 마음대로 써. 그러면 로봇 만드는 사람들이 공짜니까 신난다고 막 쓰죠. 그리고 성과도 빨리 나오고 너무 좋아.
네.
근데 결국 그걸 가동하려면 GPU는 무조건 엔비디아 걸 써야 되는 거예요.
엔비디아.
휴머니즘이나 혹은 뭐 진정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어떤 기질이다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AI 시대에도 그런 것들이 좀 필요할까요?
네. 뭐 당연합니다.
근데 이거 어떻게 해요?
AI 기업의 생존의 지향점은요, 결국 소비자의 선택이에요. 네. 그거는 뭐 지금까지 변화가 없습니다. 닷컴 버블이 꺼질 때 80%의 인터넷 기업이 파산을 했거든요. 기술과는 별도로 구독과 좋아요가 많은 기업이 많이 <laughs> 살아남았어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
예를 들어 넷스케이프라고 처음에 브라우저 만든 기업 파산했잖아요.
네. 네, 제일 잘 만들었죠, 사실.
지금도 그래서 투자하시는 분들한테 각오해라. 어떤 기업이든 대표성이 있으니까 안 넘어갈 거야. 80%의 AI 기업은 5년 내 파산한다. 지금 돈이요 너무 많아요. 자, 1등이 엔비디아, 2등 마이크로소프트, 3등 애플, 4등이 아마존, 구글. 세계 1위부터 20위 사이에 이 10개 기업이 AI 대표 기업인데 제가 작년 6월 27일 날 이 10개 기업의 시총을 합계해냈더니 2경 3천조.
아.
올해 1월에 3경원을 넘었더라고요. 근데 이번에 3경원의 자본이 AI에 이렇게 투자된다? 그 얘기는 묻지마 투자가 일어난 거예요. 자, 휴머노이드 제가 얘기했고 자율주행차 얘기했지만 지금 매출 얼마예요? 빵이에요, 거의.
휴머노이드 지금 100조 썼어요, 이미. 그죠?
네.
앞으로 양산에 판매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200조 더 써야 돼요. 300조를 써야 산업화가 되는 영역이에요. 평상시에는 어떤 기업도 엄두도 못 내는 거죠. 그래서 휴머노이드가 사업화가 안 된 거예요. 근데 이제 있네?
아, 정말 무섭네요.
돈이 혁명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리고 1, 2, 3차 산업혁명 때도 다 그런 돈이 일으킨 거예요. 인터넷 혁명은요. 닷컴 버블 때 모인 돈이 막 일으킨 거죠. 그래서 금융가에서는 이번이 30년 만에 처음으로 금융가의 단일 기술 주제하에 돈이 뭉친 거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이 혁명의 본질은 AI에 있고 그 혁명을 이끄는 에너지는 자본입니다.
그러면 지금 그 어른들은 구체적으로 어떻게 AI 문명 시대를 대비해서 공부를 해야 될까요?
아, 네. 이거는요, 좀 여러 가지 취미로도 좀 자기가 해보면 좋고요. 저하고 동갑인 IT 기업을 운영하는 친구가 있어요. 이 친구가 뭐라 하냐면 개발자하고 일하는 게 너무 답답하대요. 그러면서 지난 2년간 이 AI로 코딩하는 걸로 해봤더니 자기가 이제 한편으로는 내가 지금 고용하던 사람들을 많이 줄여도 되겠다는 <laughs> 생각과 함께 또 한편으로는 야, 이거를 미리 하는 젊은 애들이 치고 오면 나는 살 방법이 없다. 진짜 너가 얘기하는 혁명이라는 단어에 나는 공감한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자, 우리나라의 사회 문제 중에서 제일 두 가지 절대 해결되기 힘들다고 하는 게 첫째가 초고령 사회 되는 거죠. 그럼 일을 오래 해야 돼요. 그럼 연령과 상관없이 내가 하는 일 중에서 AI를 도움을 받으면 그래도 내가 생산성 있는 뭔가를 할 수 있는 게 있다. 찾아서 공부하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인구 소멸이에요. 아무리 돈 주고 뭐 하라 그래도 안 날 사람들은 안 나요. 이거는 디지털 사회의 보편적 현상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적은 인원으로 지금의 산업 경쟁력을 계속 유지하는 거는 비결이 뭘까?
결국 또 AI네요.
또 AI가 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AI가 잘 구축된 사회가 되면 전 세계에서 한국의 문화 좋잖아요. 안전 좋잖아요. 먹거리 괜찮잖아. 거기다 AI까지 잘 갖춰서 신산업이 형성되면 외국의 젊은이들이 한국에 가서 살고 싶다는 생각도 많이 할 수 있겠죠. 지금의 트렌드를 보면 그렇거든요. 그런 거를 다 종합하면 한국의 미래 그림을 잘 그릴 수 있다. 망한다는 얘기는 누구나 다 할 수 있어요. 그죠? 데이터만 보면. 근데 방안을 얘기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죠? 실질적인 방안 중에 하나가 저는 AI라고 생각한다는 겁니다.